건이 안쪽 연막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데 이 막에 이제 염증이 생기는 게 perineuritis가 되겠습니다. 병리적으로 이 막에 이런 염증 세포들이 침윤되면서 두꺼워지고 이쪽에 연막 이렇게 세포들이 침착해 있지만 이렇게 시신경 내 PR septa들에도 이렇게 염증 세포들이 침윤되어 있고 이쪽에 이제 optic nerve 실질에는 원래 이제 염증이 동반되지 않는 게 perineuritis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임상 특징을 특징적인 한번 말하라고 하면 두 가지, ocular pain과 edema인데 이게 뭐 perineuritis만 나타나는 건 아니고 다른 시신경. 그다음에 이제 이 주변 시야 결손이 잘 나타납니다. 그 이유가 수초가 두꺼워지니까 optic nerve 주변부가 이제 압박이 되겠죠. 그러면 어, 이 중심 시력은 보존되면서 주변부 시야 원인 중에 하나가 됩니다. 이 central retinal artery에 염증이 생기면 씨알에이오가 잘 나타나고 short posterior ciliary artery 나타나면 arteritic 에이아이오엔이 주로 나타납니다. 주로 이, 이게 제일 흔한 형태죠. 근데 이게 좀 더 작은 혈관까지도 염증이 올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래서 이 시신경에 혈액 공급을 하고 있는 PR vessel의 염증이 동반되면 이때 perineuritis가 올 수 있습니다. 증례 보고가 이제 된 게 있는데 이 환자는 CRA, cherry berry spot 보이는 CRAO 환자였는데 엠알아이를 봤더니 perineuritis까지 이렇게 동반되어 있는 이런 경우였는데, 아까 보면 이 central retinal artery와 함께 artery와 이 PR vessel에 같이 염증이 온 경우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기억해 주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런 질환들이 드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게 이제 특징적인 알아야 되는 이유가 우리가 앞선 시간에 다양한 시신경병증에 대해서 사실 공부했습니다. 뭐 demyelinating, ischemic, 그리고 각각 질환들에 대해서 이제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이런 걸 공부하고 있지만, 사실 외래 여기 함께할 필요 없지만 사실 전공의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진료를 보시면 사실 이 순서대로 보는 게 아니고 반대입니다. 시신경 유두 부종이 있는 환자들이 오면 history taking, 그리고 시력 측정하고 눈 검사 또는 전신적인 검사를 통해서 역으로 이게 왜 생겼는지에 대해서 원인을 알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감별 진단에 대한 몇 가지 포인트들을 드물지만 기억하시면 사실 치료 방향을 결정하고 진단하시고 이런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추억이 이제 조직학 acute inflammation, chronic 이제 inflammation을 나눌 수 있고, 사실 acute inflammation이면 우리가 전통적으로 뭐 inflammation에 동반된 증상, redness, swelling 뭐 이런 증상, pain 등을 동반하고 있죠. 여기서 결정을 합니다. 결국 granuloma 형성이라는 게 우리 면역 체계가 외부적, 내부적 요인을 제거
병증에 대한 날인데 오늘은 오전에는 염증하고 관련된 시신경병증이고요. 그래서 앞선 세션 이에서는 정말 중요한 우리가 시신경염이라고 불리는 이게 막 이렇게 열심히 들을 만한 그런 그런 이제 관심을 유발 병들을 모아놨습니다. 이걸 왜 하냐? 우리가 이걸 왜, 왜, 왜 배워야 되냐? 일, 이 번 세션에 나왔던 거요. 근데 이제 염증이 시신경이 부었다 했을 때 우리가 스테로이드 치고 안 좋아진다고 저한테 이제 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보면 이제 엘에이치 웨인인 거예요. 근데 특별히 환자한테는 죄송하지만 환자를 악화시키진 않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배우는 세션 중에서 우리가 자칫 잘못해서 아, 시신경염이구나 해서 이제 스테로이드 펄스를 쳤을 때 환자의 상태를 악화시키는 질환들을 제가 지금 발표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라바가 파괴되면서 inflammation 더 조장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toxocariasis에는 스테로이드 병용을 해야 되는 게 포인트여가지고 그걸 좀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장 좀 감별이 어려울 때가 사실은 그 meningitis sign을 보이는데요. 만약에 이제 그 감별이 어려울 경우에는 non-enhanced orbital 씨티를 찍어서 시신경 주변에 calcification 보이면은 그거는 이제 어, perineuritis가 아니라 meningioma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시간상 뺐는데요. 말씀해주신 그 씨티상 calcification도 중요한 소견이, 그러니까 없을 수도 있다는 게 좀 문제고, fundus에서 optociliary shunt vessel도 없을 수 있지만 그런 것도 확인하는 게 또 저도 뭐 그런 경우가 거의 많이 없어서 저도 모구 양성 optic neuritis 보이고 perineuritis 동반된 환자들을 주로 받고 그런 환자들은 대부분 아이브이 pulse하고 oral tapering을 하고 있고요. Optic perineuritis가 단독으로 온 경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경험이 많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전공 선생님들도 지금 보시는 것 같고 저는 사실 chest pain은 찍지 않았었는데 식사 장소에서 쿠폰 사용하시면 되고요. 회원 선생님들은 오늘 잠깐 사진 단체 사진이 있어서 선생님들 앞으로.